다시 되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1920년에 대공황이 일어나니까 세계 경제가 진보의 방향으로 확 돌았었죠. 물론 히틀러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국가경제를 국가사회주의라고 해서 사회주의도 아니면서 국가사회주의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국가가 경제를 완전히 장악하는 그 통제경제를 만들었죠. 그 길로 한 길 가고, 소련에서는 공산주의 경제로 한쪽으로 가고, 유럽에서는 전체적으로 사회적 시장경제라고 해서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그대로 가지만 규제를 많이 하는, 그리고 분배를 중심으로 하는 경제로 갔던 것이죠. 그렇게 쭉 오다가 대처가 나타나고 난 뒤에 유럽에서도 경쟁을 심하게 시키는 경제 쪽으로 가고 있고, 근데 거기는 얼마 못 갔습니다. 근데 미국은 완전히 레이건 이후 완전히 이 빈부격차가 1920년대 수준으로 가버린 것이죠. 가버리고 시장에 대해서 존재하고 있는 많은 규제들을 싹 다 규제들이 무너져버린 결과가 지금 저렇게 이제 경제 파탄으로 온 것이죠.
아빠 나 영인데 아빠는?
아, 오늘 얘기가 잘 안 됩니다. 어렵게 어렵게 안 풀리네요. 아, 얘기가 어렵죠?
없어.
예, 얘기 잘 안 풀립니다.
왜 전화 왔어?
어쨌든 제가 그래서
몰라, 있어, 알았어.
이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몰라, 끊어.
뭔 얘기를 하려고 얘기를 하냐면,
전화했어, 아빠 전화. 뭐야?
정부가 할 일이 뭐냐, 이게 정부가 무슨 일을 해야 되냐.
왜? 언제 끝나? 몰라.
지금 세계 이 지구상에는 정치 또는 정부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정부는 시장에 개입해서, 정부는 시장에 좀 개입하고, 그리고 국민들, 이 분배 과정에 좀 개입해서 국민들의 생활에 대해서 간섭을 좀 많이 해줄 것을 요구하는 정치 사상이 하나 있고, 정부는 손 떼라, 시장에서 손 떼라 하는 정치 사상이 하나 있습니다. 정부는 시장에서 손 떼라 하는 사상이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정부는 시장에서 손 떼라가 설득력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관치경제를 했기 때문이죠. 관치경제가 끝나고 난 다음에도 이 논쟁은 계속 있을 수 있습니다. 정부의 역할이 뭐냐? 시장에서 규제하지 말고 세금 받지 말고 공기업 경영하지 말고 노동자들의 해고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고, 그죠? 해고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고, 되게 이런 주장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세금 낮추고 규제 없애고 해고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고 공기업 경영하지 말고 그리고 모든 것은 경쟁에 맡겨라. 그런데 세계적으로 지난 한 20년 동안 이 사상이 득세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국에는, 근데 한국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근데 정부가 손 떼라라고 얘기하는데 정부가 제일 큰, 만일에 정부가 경제에 개입을 하면 그걸 흔히들 우리가 큰 정부라고 하는데 여러분 큰 정부 기준이 뭐겠어요? 법적으로 규제를 많이 하는 정부가 큰 정부고요. 공무원을 많이 두어가지고 공무원이 일을 많이 하는 것이 큰 정부고, 그러나 그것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돈을 많이 쓰는 정부가 큰 정부 아닙니까? 그렇죠? 돈을 많이 쓰는 정부. 무엇을 기준으로? 국가 경제를 기준으로 해서 정부가 쓰는 돈이 얼마냐 이거죠. 우리나라는 얼마쯤 쓸 것 같습니까? 국민 경제의 몇 퍼센트 정도를 정부가 쓸 것 같습니까? 이게 세계적으로 보면요, 30% 이내로 쓰는 나라가 있고 40%, 30에서 40 정도 쓰는 국가들이 있고 40에서 50 정도 쓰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정부가 국민 경제의 50 내지 60을 쓰는 정부가 있습니다. 물론 돈은 돌고 도는 거니까 정부를 거쳐가는 돈이 그만큼 된다는 것이죠. 정부가 쓰는 돈이 50 내지 60 되는 나라들도 있다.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이거 한번 차례대로 얘기해 드릴게요. 30% 미만 쓰는 나라, 멕시코, 한국. OECD 30개국 중에서입니다. OECD 국가가 되게 좀 사는 나라니까 OECD 30개국 중에서 30% 안 쓰는 나라, 멕시코 한 24, 5% 되고 한국은 28% 씁니다. 그 다음 30% 이상 쓰는 나라, 미국, 호주, 일본, 뉴질랜드, 캐나다, 주로 태평양 근방에 뺑뺑 도는 나라들이죠. 유럽 나라 중에는 유일하게 스페인이 들어있습니다.
40% 이상 쓰는 나라, 유럽에 있는 나라 전부 다입니다. 유럽에 있는 나라 전부 다 40% 이상이고 스페인 한 나라만 빼고 40% 이상이거든요. 그 중에서 50% 이상 쓰는 놈들은 어떤 놈들이냐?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가 요번에 보니까 빠졌더라고요. 덴마크, 그 다음 벨기에, 룩셈부르크, 뭐지, 조그만 나라, 아주, 아주 잘 사는 나라들이 이 50% 이상 씁니다. 프랑스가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세계 최고는 아닌데도 들어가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감안해 보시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 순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순서대로 어느 나라 국민이 더 행복합니까? 한번 우리가 듣기를 한국과 멕시코가 제일 행복하냐? 일본, 미국, 뉴질랜드, 호주 이쪽이냐? 그 다음에 좀 더, 근데 뉴질랜드, 호주는 좀 이상해요. 그 나라는 사회당이 꽤 잘 하고 있는데, 그렇고, 그 다음에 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40% 이상 한 나라들이거든요. 미국의 국민들이 삶의 질이 높으냐, 유럽의 국민들이 삶의 질이 높으냐, 이거야말로 우리가 진짜 깊이 있게 연구해봐야 될 문제입니다.